사람이라면 누구나 이따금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에 처할 때가 있다. 많은 사람들이 일상생활에서 솔직하게 말하고자 하는 나와 실제 표현하는 나 사이에서 갈등하며 자신이 진정으로 하고 싶은 말을 하지 못한다. 이런 갈등과 고민을 겪는 것은 당신 혼자만이 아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물론 사람마다 다르다. 하지만 대개의 경우 그 이유는 본질적으로는 자존감의 문제와 관계가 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눈이나 말이 신경 쓰여 진짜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지 못한다. 혹시 나를 이상한 사람이라고 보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는 순간 진짜 자신을 억누르고 상대에게 보이기 위한 나를 연기한다. 당신이 진짜 자신감이 있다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라면 누가 무슨 말을 해도 신경 쓰지 않을 것이다. 자신의 의견을 솔직하게 말하면서 자신감 있게 그리고 당당하게 행동할 것이다. 이제부터라도 자신을 솔직하게 드러내며 당당하게 표현하는 법을 알아보자.